오늘부터 삼월 이십팔일 국회의원 선거운동 시작됐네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정치를 개같이 한다, 뭐 이런 설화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사람들은 반려견 개를 모욕하는 거냐, 뭐 이런 얘기도 하고 그러지만, 음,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어, 말이 좀 거칠어지는 부분이 존재하는 거는 스스로, 스스로, 어, 스스로를 깎, 깎아먹는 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하고, 음, 정치를 이제 처음 하시는 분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말 실수들이 만만치 않네요. 물론 이재명이란 사람도 어, 만만치 않고 오랫동안 정치를 한 사람이 아니고, 이재명도 뭐 이제 초선이지만 뭐 지자체장, 도지사 이렇게 한 사람이지, 어, 뭐, 뭐 한동훈도 마찬가지죠. 한동훈도 이제 뭐 정치인으로 변신한 지 얼마 안 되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스스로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그런, 어, 이런 말 자체를 좀 정교하고 절제된 언어를 쓰는 것이 대한민국의 집권 여당의 대표, 그리고 또 이재명 같이 일당의 대표로서 음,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뭐 제가 이런 얘기 하지 않아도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뭐 그야. 근데 음, 듣는 사람이 불편하긴 하다. 음, 나 같은 사람이야 뭐 뭐라고 하든, 나 같은 사람이 뭐 욕을 하든 뭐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만은, 그래도 책임 있는 사람들이 어, 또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이수정 교수에 대해서 이수정 뭐 대파한단 한, 한, 한 뿌리 뭐건 말 같지도 않은 소리죠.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제정신이냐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laughs> 왜 자기, 자기 당의 대통령을 디스하느냐, 뭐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인데 뭐. 근데 이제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이수정은 이러지 않아도 잘 먹고 잘 살아, 잘 사는 사람이라고. 뭐 어제 오늘 발표된 걸로 보면은 관료들부터 시작해서 국회의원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뭐 수십억? 근데 이, 여기서 말하는 수십억이라고 하는 건 한 이나 삼을 곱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공시지가라든가 아니면 이게 이제 제일 낮은 가격으로 산출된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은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거기다 이나 삼을 곱하는 게 맞습니다. 물론 현차를 가진 사람들은 다를 수도 있고 뭐 이제 평가액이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래도 어, 한 오십억, 육십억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칠, 팔십억, 백억 정도 가지고 있다는 게 현실적으로 맞는 겁니다. 오늘 노, 논란이 된 사람들 보니까 뭐 이수정 같은 사람은 뭐 이러지 않아도 잘 먹고 사는 사람 보니까 뭐 강남에 뭐 아파트도 두 채 있고 뭐 어떤 정확하진 않지만 여러 채 있고 뭐 집안도 빵빵하고 이게 그걸로 얘기하는 거겠죠. 남편도 변호사에다가 뭐 이게 이 얘기죠. 아니, 본인은 뭐 이렇게 나와서 고생하지 않고 그래도 잘 먹고 잘 살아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럼 왜 나왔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럼 왜 나왔어요? 돈도 벌고 싶고 권력도 얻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돈도 있고 권력도 있는데 이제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지가 이제 음 마치 그 범죄 심리나 범죄에서 뭐 대단한 사람인 양 하는데 그걸 또 키워준 사람들은 누굽니까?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뭐 방송, 그러니까 방송이 키워준 이런 전문가라고 하는 전 절대 신뢰하지 않는다. 방송이 키워주고 경찰이 키워주고 경찰이라는 집단이 예, 필요에 따라서 뭘 그 어떤 전문가라는 애들을 키워주고 정작 실력은 뭐 아무것도 없는 진짜 허, 허접한, 아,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 마찬가지로 이렇게 방송이 키워주는데 별로 실력이 없고 어, 한심하지 않습니까? 이수정, 이수정이라는 사람. 그런데도 그러니까 음, 근데 왜 그래 나왔을까? 그러니까 이제 집안 빵빵하고 돈은 벌 만큼, 저 집안에 돈 많고 뭐 먹고 살 만큼 없으니까 이제 심심하고 그러니까 이제 권력 잡으려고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 말 그대로 이제 그걸 통해서 또 다른 어떤 권력을 아니면 돈을 벌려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너무 선민의식 아니냐? 맞습니다. 선민의식이 너무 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회의원들, 뭐 권력자 이런 사람들이 예, 오랫동안 이런 것이 바뀌지 않는 거죠. 어, 선민의식. 내가 니네들, 응? 이렇게 해주는 선민의식이 너무 심한 거예요. 저런 자들은 국회의원 되면 안 돼요. 실제로 그래서 국회의원은 한 육칠백 명 되고 대신 말하지만, 말하자면은 세비는 지금의 삼분의 일, 한 삼, 사천 정도로 깎아야 됩니다. 삼분의 일, 아니 일억 오천이니까 한 오천 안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 대략 한 사천오백 정도의 연봉 정도를 받는 그 정도의 게 맞지. 일억 오천 이게 말이 됩니까? 일억 오천의 그 막대한, 막대한 그 특권 이런 것들을 일하는 사람이 가야죠. 근데 일은 더럽게 안 하면서 권력이나 부리고 이 바나 만들고 뭐 이 별 거지 같은 새끼들 뭐 이 연놈들 하여튼 뭐 그러니까 국회라는 게 이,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어쨌든 이수정이라는 사람이 한동훈한테 제대로 저격을 당했네요. <laughs> 결국은 아, 뭐 이수정도 할 말이 없죠. 뭐 저 자기 대통령을 제대로 저격했으니까 <laughs> 바보를 만들었으니까 한동훈이 복수한 건가? 그러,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하여튼 재밌는 나라입니다. 민주당에서도 뭐 할 말이 없죠. 은근슬쩍 민주연합인가 어디 뭐 저기 위성정당에 들어간 김남국이는 말할 것도 없고, 그 김남국이 참 걔는 정치하면 안 되는 애인데 돈도 벌고 싶고 권력도 갖고 싶은데 그 바가 만들어준 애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 김어준이나 이동현 같은 애들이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제대로 검증도 안 된 애들, 그러니까 바에서 만들어준 애인데 그 별로 실력도 없고 돈만 밝히는 애인데 그냥 어 그냥 막 빨아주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김남국이도 똑같은 꼴이 되는 거고, 여기 양문석이 같은 애들 똑같죠. 양문석이는 입이 너무 거칠어요. 거친 것 자체도 문제고 거기다가 딱히 실력도 없어. 그러니까 결국 더 입이 거칠죠. 거기다가 욕심도 많아. 하는 짓은 다 해. 왜냐, 이천이십 년도 매입 서초 아파트 부부 공동으로 매입했는데 자녀 명의로 십일억 대출을 받고 뭐 편법 대출 뭐 자기도 인정했어요. 뭐 그거 뭐 어? 당시 부동산 매입에 대출을 하다 알아보던 중에 대구 수성 새마을금고를 이용했다.
하여튼 이런, 이런 인간들이 하는 말이 이런 거죠. 어, 딸의 대출 금액이 수억을, 수억 원대라고 생각하다가 나중에 십일억 원이 넘는다는 걸 알았다. 개소리입니다. 지가, 지 부부가 지 딸을 위해서 어, 대출을 해줬는데 그게 수억인지 십일억인지 그걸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런 인간이, 이런 인간이 국회의원 후보라는 게, 그리고 이런 인간을 전략 공천을 해갖고, 물론 뭐 수박을 깬다 뭐 하는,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이 빨을 빨아주니까 그걸로 이제 흔히 말하는 완장차고 지랄하다가 이, 이 꼴, 이 꼴라지 난 거 아닙니까? 아, 보세요. 음, 제대로 검증도 안 하고. 이런 자들이 정치한다고 나대는데, 그러니까 이제 나팔 불고 완장차고 지랄지랄 하다가 결국은 했지만 보세요. 표 깎아 먹는 짓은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속으로 호박씨 까고 겉으로는 마치 민주인사인 양. 국민 눈높이에 맞는 비판은 모두 제가 감수할 몫이라고. 개소리입니다. 이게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는 겁니까? 예? 맞지 않는 게 아니라 이게 지가 잘못한 거죠. 이런 짓을, 예? 돈도 벌고 권력도 갖고 싶죠. 거기다가 민주인사도 되고 싶죠. 그런 걸 검증하지 못하는 이재명이나 이런 애들이 문제인 거지. 그리고 이런, 이런 바 같은 게 문제인 거지. 이런 자들은 진짜 절대 어, 정치판이라 아니면 상식에 맞지 않죠. 뭐 박은정이는, 박은정 남편은 뭐 이거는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음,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검사들이 지가 무슨 굉장히 뭐 정의로운 양, 뭐 무슨 사기를, 사기를 수사하고 굉장히 뭘 많이 했냐 떠들어대고 있다. 마약 수사 뭐 자기가 최고 뭐 이렇게 하고 뭐 사기 뭐 최고 하는데, 어? 이 저기 이종근이라는 애도 이 박, 박은정, 조국혁신당 박은정 비례대표 일 번이죠. 응? 남편 이종근 변호사가 자기도 말 그대로 이제 변호사 시절에 그 아니 검사 시절에 조희팔 사건, 뭐 제이오 사건 다 같이가 수사했다고 막 결국은 뭐가 됐습니까? 에? 다단계, 다단계를 수사했던 검사가 뭐가 됐습니까? 결국은 불법 다단계를 변호하는 놈이 됐어요. 그것도 피해 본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수만 명이 넘어요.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자들이 그러니까 검사랍시고 목에 힘주고 뭐 지들이 대, 지들이 무슨 대단히 뭐 정의로운 양 떠들고 다니는데 실제로 보면 보세요. 변호사 그 누구야, 조수진 같은 애들도 되게 뭐 민변, 민변 무슨, 어? 사무처장 뭐, 아, 대단히 뭐 정의로운 양 해대만 결국은 어, 성범죄 피해자의 그 이 차 가해를 서슴없이 하고, 그런 어떻게 그런 그 소위 그 얼굴에 양면, 이 두껍게 양면 가죽을 쓰고 있습니까? 이종근도 똑같지 않습니까? 전관비리로 한 해에 늘어나는 게 수십억, 십, 한 이십 몇억이에요. 현, 현금으로. 어, 조국은 뭐라 그랬습니까? 전관예우가 잘못했다. 전관 범죄라고 했습니다. 전관 비리가 맞다고 했어요. 그럼 이종근한테 뭐라고 할 겁니까? 자기가 일 번으로 준 박은정의 남편인데, 예? 피해자만 십사만 명이 넘습니다. 피해액도 수천억이에요. 거기에 변호해갖고 수십억을 벌었다고 하면은 이 다단계 사기를. 그러니까 제발 좀 무슨 뭐 지가 무슨 사기 수사의 전문 검사, 뭐 마약 수사의 전문 검사, 뭐 특수수사의 전문 검사라고 떠들어. 그러다가 이제 퇴임하면 뭐합니까? 그런 애들 변호해갖고 돈 수십억, 백억 넘게 걷어들이면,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의 소위 말하는 엘리트, 이 상층 엘리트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검사 애들을 안 믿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하, 대다수의 검사들은 뭐 일 열심히 하고 정의롭고 막 개소리입니다. 무슨 게. 그러니까 거기서 밤새 수사하는, 어? 평검사나 부장검사 애들이 나중에 그걸로 안 하리란 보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조국이 얘기한 대로 아니면 말 그대로 누가 얘기한 대로 검찰에게 수사 기소를 분리하라는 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변호사 자격 있는 애들은 수사에 참여시키면 안 된다. 수사 자문 정도는 할 수 있다. 근데 수사관이 되면 안 된다. 늘 말씀. 이게 수사 기소의 분리에 대한 얘기예요. 민주당도 할, 민주당도 할 말 없고 조국 혁신도 할 말 없습니다. 지금 제가 조국이라고 하면은 읍참마속, 이게 진짜 읍참마속입니다. 가장 아끼는, 가장 사랑하는, 가장 자기가 믿고 뭐 자기가 최고라고 했던, 했지만 이 상태라면 과감하게 후보 사퇴시키고 제명 처리하고 해야죠. 그래야지 그게, 만약에 그랬다 그러면 만약에 조국이 박은정을 물론 박은정 문제가 아니죠. 박은정의 남편의 문제죠. 그렇지만은 조국은 박은정을 일 번 비례를 할 때 박은정 남편이 검사장 출신이고 변호사로 수임, 변호사인 거 알고 있었어요. 그럼 조금만 생각하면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럼 물어봤을 거 아닙니까? 그걸 알고도 박은정을 했다고 하면 조국은 자격이 없는 거고, 지금 받는 인기는 다 물거품인 거죠. 몰랐다. 난 박은정만 봤다. 라고 하면 지금이라도 박은정한테 사퇴하라고 하거나, 그렇죠. 만약에 조국이 박은정을 사퇴시키거나 제명한다면 저는 제 모든 걸 걸고 조국을 지지하겠습니다. 제 모든 걸 걸고 조국을 대통령 만드는데 모든 걸 바치겠습니다. 그런데 조국은 그럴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 정도의 깡다구는 없고 그 정도의 과감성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조국을 못 믿는 겁니다. 내일이라도, 오늘이라도 만약에 박은정을 과감하게 비례 일 번에서 쳐낸다고 하면 제가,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모든 걸 걸고 조국을 대통령 만드는데 바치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조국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어, 여기서 이제 조국의 거품이 꺼지느냐, 아니면 조국이 진짜 대통령감이냐, 아니 대통령감만이 문제 아니라 조국이 진짜 인물이냐를 판단하죠. 자기에 있는 더러운 거를, 자기에 있는 어, 부정한 거를 과감하게 잘라내지 못하면 음, 그게 지금 딱 기로입니다. 많은 많은 정치 분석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 시점이 올 거를 알고 있었어요. 왜냐? 조국이 문제, 조국은 다 노출이 됐지만 조국이 문제가 아니라 조국 주변의 떨거지들이 문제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중에 가장 일 번인 박은정, 떨거지 어떻게 쳐내느냐? 황운하는 어차피 다 드러났으니까 개야 뭐 다 그걸 알고 했지만 이제 드러난 걸 어떻게 할 거냐? 뭐 신장식이 음주운전에 세 번 한 거 그건 알고 있었으니까 어쨌든 그거는 국민들도 알고 있었던 거지만 이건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박은정 말고 이제 떨거지들 몇 더 있겠죠. 어, 저, 저기, 저, 이 당선권에 있는 또 나타날 겁니다. 지금 계속 언론이 지금 다 주목하고 있으니까 요 며칠 안에 요 며칠도 아닙니다. 이 정도면 이, 삼 일 안에 다 결정납니다. 이, 삼 일 안에 결정납니다. 이, 삼 일 안에 조국이 어떻게 결정을 판단하는가. 그냥 무시하고 말 그대로 그냥 두들겨 맞고 가겠다라고 하면은 조국은 거기서 거기인 그저 그런, 그저 그런 놈인 거고, 그냥 어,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저 그런 놈이라고 생각하는데, 만약에 제 예상과 다르게 과감하게 진짜 박은정을 쳐낸다고 하면 다시 말씀드릴, 다시 약속드리지만 그렇지만 그렇지 않을 거라고 제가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 자, 어쨌든 정치 얘기는 참 어떻게 보-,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습니다. 재밌지만은 씁쓸하죠. 음, 경찰 애들 중에 이런 애들이 있네요. 요즘 뭐 경찰이 뭐 기강회의에다가 서울신문에 이제는 하다 하다 지들끼리 술 먹고 주먹질 하다가 일일이 신고됐다. 서울경찰 또 기강회의. 어, 그럼 또 부서, 부서가, 어, 부서가 어디, 어디겠습니까? 생각해 보시면. 네, 맞습니다. 기동단입니다. 기동대. 기동대 애들입니다. 국민일보 기자가 이제 오늘, 어제 오늘 기사 써갖고 했는데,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서울신문이나 뭐 여러 애들이 그 구조적인 문제를 보지 못하면은 이건 제대로 계속 이런 터집니다. 왜 서울경찰이 이런 일이 많나? 서울경찰 기동단이 제일 많거든요. 그렇게 운영을 제일 많이 하고. 매일 특단의 대책, 특단의 대책 지랄하지만 뭐 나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웃기지 않습니까? 이십칠일 오전 다섯 시에, 오전 다섯 시, 새벽입니다. 새벽. 새벽까지 술 처먹은 겁니다. 새벽까지 술 처먹고, 그것도 경위랑 순경이랑 술 처먹고 지들끼리 싸운 겁니다. 그러니까 전날 근무를 마친 다음에 술 처먹고 싸우다가 새벽까지 술 처먹고 싸우다가 이게 누가 신고했냐? 지들이 또 신고한 겁니다. 이게 또 웃긴 새끼들 아닙니까? 왜 그러냐? 지가 맞았다고 <laughs> 억울하다고 신고한 거겠죠. 이게 어쨌든 서로 폭력이니까 처벌 불어내면 이거야 뭐 처벌이 안 되죠. 어, 근데 웃기는 놈 아닙니까? 웃긴 놈들 아닙니까? 근데 이건 구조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기동단을 이렇게 운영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기동단은 이런 직업 경찰로 하면 안 되고 별도의 걸 해야 되는데, 글쎄요.
어쨌든 음, 또 경찰 하나는 새벽까지 유흥업소에서 술 처먹다가 성추행 신고를 당했어요. 쌍방추행이었다라고 주장하는 쌍방추행은 또 뭡니까? <laughs> 서울중앙경찰서 소속의 오십 대 경찰관놈이 새벽 유흥업소라고 하면 유흥업소가 뭡니까? 룸사롱이나 뭐 이런 데죠. 뻔한 거 아닙니까? 이게 일반 음식점이 아니란 소리예요. 술 처먹다가 이제 그 성추행으로 신고됐다고 하는데, 이게 뭐, 무슨 뭐냐면은 이제 이런 거죠. 거기에 이제 아가씨라도 이제 뭐 아가씨 부르고 뭐 아가씨 이제 이런데 그러다 이제 돈 문제가 걸리고 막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서로 수틀려 갖고 한 거지. 뻔한 겁니다. 아, <laughs> 아주 생 지랄 난리가 났네요. 머리로 이게 시나리오가 그려지지 않습니까? 참 재밌는 재밌는 놈들입니다. 정유정이는 항소심에서도 무기징역 선고받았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정유정이는 정유정이는 잘못 판단하고 있다. 판사놈들이 판사들이 이, 이, 이 범죄 판단을 못해갖고 정유정이 불우한 성장 환경에 실망과 분노, 부정적 감정 때문에 이렇게 범죄를 졌다라고 하는데 개소리입니다. 정유정의 목소리를 듣고 정유정의 성경을 쓱 살펴보면은 당연하죠. 당연히 지 아버지도 어? 지 아버지도 어? 심각한 범죄 전력이 있는 거 뭐 다 알려진 사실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랬다. 그래요. 근데 생각해 보시면 심각한 범죄 전력이 있는 아이, 그러니까 아버지를 둔 아이들이 모두 그럼 이렇게 잔혹한 살인을 저지릅니까? 그러니까 어, 판사놈들은 일반론과 특수론을 헷갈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얘가 왜 이렇게 저질렀는지는 설명을 못하니까 그냥 그걸 갖다 대는 건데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그러니까 제대로 된 어떤 수사라든가 분석을 못하니까 그냥 이지를 하는 거죠. 아, 이게 걱정입니다. 음. 정의적인 무기징역인데 아니 얘는 얘는 사형을 해야 됩니다. 얘는 죽여야 됩니다. 얘는 무기징역으로는 안 됩니다. 얘 왜냐하면 얘는 이 상태로면은 얘는 가석방이 될 겁니다. 근데 가석방 된 다음에는 얘는 무선 무선 범죄자가 될 겁니다. 아, 범죄자로 실행을 할 겁니다.
어쨌든 뭐 그런 판결이 나왔고, 아동 성범죄자 화, 화학적 거세 여론이 들끓는데 시행하지 않는 이유라고 헬스조선이 삼월 이십육일 날 이제 기사를 썼는데, 어, 성충동 화학 약물 치료 제도가 도입된 지 십 년이 지났지만 실제로 화학적 거세가 이루어진 건 백 건도 안 됩니다. 근데 왜 그러느냐? 헬스조선의 기-, 기자가 이걸 했어요. 했는데, 아, 십 년간, 그, 어, 뭐, 저기, 실제로 이제 그 십 년간에서 약물 치료 성공한 애들은, 애들은 여덟, 여덟, 여-, 팔십육 명밖에 안 됩니다. 실제로 이제 십삼 세 미만 아동 성범죄자들 한 칠천 명, 십 년 동안 칠천 명이면은 화학적 거세 적용은 매우 미미하죠. 생각해 보시면 십 년 동안 십삼 세 미다, 미만에 대한 아동 성범죄자가 칠천 명이 넘는데 그 중에서 팔십육 명밖에 화학적 거세를 안 했다는 것은 실제로는 뭐 이게 사실은 거의 적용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김근식도 사실은 기각이 됐는데, 근데 왜 그랬느냐? 실제로는 이 조건이 사실 까다롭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실제로 이 피의자가 성도착이라고 하는 병원 진단이 필요한데 이걸 진단할 수 있는 우리나라의 의사가 거의 없습니다. 있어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연쇄강간범이라 하더라도 실제로 성도착증을 판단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쉽지가 않다는 것은 그걸 해본 적이 없거나 아니면 그런 전문적으로 그렇게 그 양성된 전문적인 전문가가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는 그 이 법을 만든 놈들, 검사놈들이나 판사놈들이나 아니면 법무부가 잘못 알고, 법원이 잘못 알고 있는데 이거는 의사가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프로파일러라든가 범죄학자 혹은 범죄학자와 연계된 범죄 심리학자가 전문적으로 판단해야 됩니다. 사실 생각해 보시면 이런 거죠. 그럼 한국에 범죄 심리학자가 몇 명이나 됩니까? 라고 하는데 범죄 심리학과가 어디 있습니까? 한국에. <laughs> 범죄 심리학과가 없는데 이수정 있지 않나요? 이수정, 이수정 있잖아요. 그, 그, 뭣도 모르는, 그 진짜 범죄도 모르는 인간이 범죄 심리학자라고 그 행세하고 다녔잖아요. 그럼 범죄 심리학과가 있습니까? 있나요? 범죄 심리학자가요? 우리나라 범죄 심리학과가 있습니까? 범죄 심리학 없는 것 같은데 범죄 심리학과 없습니다. 그럼 범죄 심리학으로 학위 받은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글쎄요. 그리고 범죄심리학자 학위 받았다 하더라도 이런 성도착에 대한 평가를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없죠. 그게 웃긴 겁니다. 그런데 법에는 병원 진단. 아, 병원에서 어떻게 성도착증이라는 거를 판단을 내립니까? 웃긴 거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되지도 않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은. 또 하나는 비용이죠. 한 대에 오십만 원이고 일 년간 뭐 한 달에 한 번씩 받으니까 오백만 원이 넘어요. 그 돈의 예산이 없는 겁니다, 사실은. <laughs> 아, 물론 이제 개인 부담이 원칙입니다. 아, 내가 못 내겠다고 하는데 저놈들이 그 성범죄 그걸 뭐 어떻게 할 겁니까? <laughs> 국가가 내야지. 법 같지도 않은 법을 만들어 놓고 실제로 그걸 판단할 전문가도, 전문, 전문가라고 하는 게 병원 의사놈들, 의사놈들도 능력이 없는 애들을 또 뭐 이게, 이게 개판인 겁니다. 그래서 이 개판인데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아동 성범죄자 천국이고 어, 성범죄자 강간범 천국이란 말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강간범 천국이라면 또 싫어하겠죠. 법무놈들이나. 어떡하겠으면 근데 이게 사실인 걸. 예? 어떡하겠냐? 어떻게 할까요? 예. 대한민국의 범, 제대로 된 범죄학자도 제 기억으로는 없는 것 같은데 있어, 있나? 대한민국의 범, 범죄학자도 없고 범죄학 교과서도 없는데 이런 한심한 인간들이 범죄를 다룬다고 있고 있으니 가짜는 그 검사 새끼들부터 가짜는 그 프로파일러라고 지들 떠들고 다니는 놈들부터 하여튼 한심한 인간들이 어, 대한민국을 이, 이, 이 아사리판으로 만들어놓는 게 참 안타깝지만 어떡하겠습니까?